안녕하세요. 부드럽고 고소한 감자 요리 소개해드릴게요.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든든한 레시피입니다. 감자는 네 등분 후 얇게 썰어주세요. 얇게 썰어야 빠르게 익어서 부드러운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양파, 파를 얇게 썰어주세요. 팬 또는 냄비에 올리브유 두 큰술, 버터 삼십 그램, 감자, 양파, 파 넣고 센 불로 삼 분 볶습니다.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 넣고 뚜껑 닫아 센 불로 끓여주세요. 끓으면 약불로 낮추고 십 분 더 끓입니다. 십 분 후 갈아주세요. 믹서를 사용하는 경우엔 미지근하게 식힌 뒤 믹서에 넣어 가는 것이 좋습니다. 취향껏 덩어리 없도록 곱게 갈아도 좋고 덩어리가 좀 남아있게 갈아도 돼요. 참치액 한 큰술, 굵은 소금 삼분의 일 큰술, 우유 이백오십 밀리리터 넣고 저어가면서 끓입니다. 팔팔 끓으면 그때부터 삼십 초 더 끓여주세요. 바닥을 긁어내듯 저어야 눌어붙지 않습니다. 맛보고 입에 맞게 소금으로 간 맞춰주세요. 불 끄고 후추 두 꼬집 섞으면 오늘 요리 끝! 감자 대파스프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